이제부터 스윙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면 아메리칸 스타일이라고도 합니다. 우선 베이직 인프레스트를 하기 전에 원 스텝, 투 스텝, 슬 스텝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슬로우, 슬로우, 퀵, 퀵. 이것이 원 스텝입니다. 다음에 투 스텝. 1, 2, 3, 4, 5, 6이 우리나라의 치리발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엔 3세 자유삭시를 생각하겠습니다 1, 2, 3, 4, 5, 6 이번에 베이스 인프레이스 라이트, 레프트를 쳐보겠습니다. 1, 2,

이번엔 언다음단 투, 사이드 스텝입니다. 원, 투, 쓰리, 아, 포, 쓰리, 아, 포. 원, 투, 쓰리, 아, 포, 쓰리, 아, 포. 이번엔 슈가 푸시입니다. 원투 쓰리 아포 쓰리 아포원투 쓰리 아포 쓰리 아포 이번엔 r o n 로 two, t h Three, four, five, six, one, two, three, four, five, six.